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일을 체험하는 청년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물어봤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은데 하나님의 일이 어떤 것인가 물어봤습니다. 사실 대부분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면 많은 것, 많은 해야 되는 것 생각하고 열심히 생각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셨습니다. 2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어떤 분 보내셨습니까? 예수입니다. 맞죠? 근데 예수를 믿는 말을 그냥 예수 아니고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어떤 분이신지 그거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실 다른 것 필요 없습니다. 맞죠? 다시 말하면 우리 예배 때 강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것을 올바른 신앙생활을 시작입니다. 맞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맞죠? 근데 이거를 올바른 신앙생활의 시작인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의 수준 어떤 것인가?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맞죠? 내 안에 계신 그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고 있습니다. 살아계십니다. 맞죠? 다시 말하면 이거를 영적 서밋입니다. 맞지? 성령 충만. 내 안에 계신 그 그리스도께서, 맞죠? 저 충만됐기 때문에 내 생각 아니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내 것 아니고 하나님의 것으로, 맞죠? 그런데 이거를 육주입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걸 또 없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뭐지? 그래서 승리 못합니다. 맞아. 왜? 복음을 이해 못하면 또 구원도 이해 못합니다. 맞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 우리 영적 서밋입니다. 맞죠?
이 그 응답 없는 사람들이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그렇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나 중심으로. 맞죠? 그래서 항상 12가지 문제 수준으로. 그래서 이거를 불신자의 상태인데 복음 없는 기독교도 같은 수준입니다. 하면처럼 되는데, 맞죠? 항상 자신의 생각으로. 맞죠? 그래서 하나님 말하시는 것 어떤 것인가? 우리는 그리스도 속에서 완벽한 응답 받고, 맞죠? 그래서 우리 발걸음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 맞죠? 체험했습니다. 어떻게? 날마다 날마다 성령 충만으로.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입니다. 맞죠? 이거를 어떻게 됩니까? 맞죠? 요즘은 계속 나오는 그 9가지 세팅 통해서, 맞죠? 이 영적 상태 어떤 상태입니까? 복음으로, 기도로, 전도로 각인 뿌리 체질 바꾸는 것이에요. 바꾸는 상태입니다. 영적 상태. 각인 뿌리 바꿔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9가지 세팅. 요한복음 5장 17절에 보면 말씀 그렇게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하나님 지금까지 뭐지? 이제까지 일하신다. 맞죠? 하나님의 일 어떤 것인가? 맞죠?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만 일하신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도 지금까지 일하신다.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똑같은 분이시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일하신지 아십니까? 그지? 보조의 능력으로. 보조의 능력으로. 그지? 마태복음 28장 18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과 모든 권세 내게 주시니. 마태복음 28장 18절. 그죠?
그분 지금 아직까지 일하십니다. 이사야 29장 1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다. 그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한계 없는 말이에요. 그래서 시간을 초월하는 능력으로. 맞아. 우리는 우리 그 자리에 있는데 기도로 2, 3, 7 게 나라 잘했습니다. 2, 3, 7이 빛의 축복 아닙니까? 그래서 요한계시록 8장 3절 5절에 보면 기도를 뭐지? 영적 과학입니다. 기도할 때마다 뭐지? 보좌를 움직이고, 그지? 천사들 다 움직이고, 이 비밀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 요한일서 보면 요한일서 5장 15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뭐지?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 응답할 거예요. 맞죠? 근데 우리는 어떤 응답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그거를 중요합니다. 많은 대부분 기독교인들이 기도할 때 어떤 응답 기다리고 있습니까? 뭐 욕심 응답, 아니면 어떤 문제 해결, 그 같은 응답입니다. 근데 예레미야 33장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구하면 너에게 너는 모든 비밀, 큰 비밀을 나타내실 것입니까? 맞죠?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기도할 때, 맞죠? 어떤 문제 나올 때도, 어떤 위기 일어날 때도 기도하면 하나님의 성령의 계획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같은 기도를 우리는 해야 됩니다. 어떤 상황이 있을 때도 문제가 아니다. 맞죠? 왜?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으로 우리는 인도하시고 있기 때문에, 절대 주권으로 일하셨기 때문에 그 속에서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다. 맞죠? 이 성경적인 계획을 하나님께서 기도로 우리는 나타내실 거예요. 이 같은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볼 수 있는 사람. 맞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 하신 것을 어떤 기도입니까? 24, 25 영광. 다시 말하면 이 영적 선미 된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 자체가 기도됩니다. 이 같은 수준으로 함께해서 우리는 이것입니다. 원하십니다. 자, 어떻게 하나님께서 아직까지 일하고 있습니까? 일하시고 있습니까? 어떻게 지금까지 우리 예수님께서 일하시고 있습니까? 말씀으로. 맞죠? 말씀은, 하나님 말씀은 자체가 언약입니다. 언약. 하나님 말씀 자체가 언약이다. 근데 우리는 언약의 여정 속에 우리 그래서 뭐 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 우리 발걸음에, 우리 과정에서 하나님 말씀은 어떻게 선전입니까? 언제 선전입니까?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우리는 강단 메시지 통해서, 본부 메시지, 강단 메시지 통해서 우리 청년들이 이거를 또 놓치면 사실은 다 놓친 것입니다. 많은 기독교인 문제가 여기입니다. 강단 메시지 가치를 이해 못하는 사람, 맞죠? 그 속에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비하신 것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말씀은 아니라 말씀의 흐름입니다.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야 됩니다. 말씀의 흐름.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키는 묵상입니다. 맞죠? 그래서 묵상하면, 그치? 하나님의 형상, 그치? 하나님 주신 생명, 또 생명력 회복하겠습니다. 맞지? 그 말씀 통해서 먼저 그 내면 살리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반드시 일하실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우리를 인도하시면서, 인도를. 다시 말하면, 인도를, 하나님의 인도 하신 사람들이 어떤 분인가? 성령 충만 된 사람. 뭐지? 왜? 로마서 8장 28절에 보면, 로마서 8장 28절, 하나님의 존재 주권을 볼 수 있습니다. 맞죠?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다니고 있는 교회가 무슨 교회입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에 우리 임마누엘 교회 정체성 다시 한번 확인했고, 그 속에서 우리는 봐야 됩니다. 맞죠? 그래서 그러니까 전무후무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우리 청년이 전무후무한 청년이기 때문에 교회 플랜 통해서, 교회 방향 통해서, 교회 모든 행사 속에서 내가 찾아야 됩니다. 내가 하는 것. 그렇지? 이 교회. 지금 우리 그 까모님께서 계속 뭐 문화에 대한 말씀 아시죠? 그 문화 그 행사. 그 문화의 행사 속에 우리 청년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사실은. 모든 청년들이. 그렇죠? 어떤 사람 있는데 다른 사람 아니고 한 사람이 한 사람이 내가 전무 후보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내가 어떻게 계속해서 들어갈 수 있습니까? 또 모든 행사 보면 청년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청년의 그 정체성 여러분 잘 아시죠? 교회 허리, 뭐 목회 오른팔, 렘넌트 발판. 그게 무슨 말입니까? 교회 플랜 속에서 그지? 제일 헌신하는 사람은 이게 청년입니다. 그렇죠? 그 하나님 주신 방향, 그리 그 말씀의 힘 방향 어떻게 목사님 통해서 그지? 함께해서 주신 것은 제일 먼저 나가는 분이 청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Remnant ministry 해야 됩니다. 근데 Remnant 앞에서 우리는 모델로 삽니다. 근데 이 Remnant 앞에서 모델로 사는 사람이 어떤 제일 먼저 어떤 사람입니까? 청년입니다. 교회 안에서 부모님 뒤에, 맞죠? 목회자 뒤에, 맞죠? 교회에서는 청년들이 진짜 나의 사명을 찾아야 됩니다. 내 미션 찾아야 됩니다. 맞죠? 그래서 이번 뭐지? 성탄절 때 그냥 행사도 있거든요. 그때도 스텝도 필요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당연하게 스텝 해야 됩니다. 맞죠? 정말로 하나님 앞에 생각해야 됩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일을 체험하지 않다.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 많아요. 문제 어떤 문제인가? 여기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이 시대 저희니까 이거를 먼저 회복해야 됩니다. 맞죠? 왜냐면 하나님께서 그치? 말씀으로 여십니다. 강단으로. 맞죠? 그 강단, 그 메시지 언제 받았습니까? 예배 통해서. 예배를 어디로 드리겠습니까? 교회 안에서 아닙니까? 그치? 말씀 중심, 예배 중심, 교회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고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맞죠? 이거 올바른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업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 맞지? 이거를 전무후무한 응답으로 봐야 됩니다. 여러분 개인의 현장에서도 모든 만남, 모든 일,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우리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네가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체험할 수 있는 길이 어떤 것인가? 믿음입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모든 문제 해결자, 다 이루시다. 반드시 나와 함께 계신다. 반드시 나를 인도하신다. 어떻게? 뭐 좋아요? 주로 말씀으로, 성령으로. 그렇죠? 그래서 청년들이 이거를 먼저 회복해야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교회에서 어떤 것을 우리는 만드는 것 원합니까? 하나님 말씀은 플랫폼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망대, 그지? 안테나, 그죠? 3초월 3세팅, 3전무 호무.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업세팅입니다. 맞죠? 청년들이 먼저 그 속에서 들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 청년부를 위하여도 새로운 시작했죠. 가장 먼저 회복하는 것은 영적 예배입니다. 그지? 다시 말하면 평일에 사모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사모들 포럼 팀을 이제 다 회복할 것입니다. 2012년도에 그 사모들 포럼 팀 중심으로 함께 소통 간에 그 시스템을 또 회복할 것입니다. 그렇지? 지금 우리 신임원들도 이렇게 함께해서 좋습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근데 우리 신임원들이 또 신임원들만 아니라 우리 모든 청년들이 같이 얘기해야 되니까 여러 가지 일이 생각하지 않고, 맞죠? 믿음이어야 됩니다. 맞죠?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 가지가 아닙니다. 여러 신가 아닙니다. 믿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 준비하셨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이거를 믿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교회 속에 들어갔습니다. 맞아. 하나님은 진짜 기도를 회복하는 사람. 맞아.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사모를 통해. 진짜 하나님 앞에 말씀 묵상, 어떤 말씀? 강단 메시지, 흐름 속에 있느냐, 있느냐, 없느냐, 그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어떻게? 사모를 통해서. 그래서 내가 교회에서 모든 것이 아닌가? 내가 업에서, 영장에서 어떻게 봅니까? 사모를 통해서. 맞죠?
우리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회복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이 방향 보면 우리 교회 방향이 있기 때문에 진짜 우리 청년들이 이거를 잘 실상으로 붙잡아야 됩니다. 맞죠? 교회의 그 문화를 회복, 맞아. 세상의 문화 회복. 이거를 또 그냥 뭐 강 목사님 말씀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기 때문에 청년들이 하나님 앞에 일어납니다. 어떻게 체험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믿음으로 살면서. 그래서 우리 모형청들이 이렇게 우리 그날까지 살 수 있도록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시대에 우리를 그런 복음을 회복하는 전자로서 부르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형청들이 정말로 우리 교회의 홀리, 목회의 오른팔, 렘넌트의 발판으로서 하나님 앞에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래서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또 많은 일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하시는 일, 그리스도 하시는 일 믿게 하옵소서. 그 믿는 회복하면 반드시 날마다 날마다 영적의 예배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말씀 중심, 예배 중심, 교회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서 보좌의 축복 누리며 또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누리며 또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비밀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9가지 세팅으로 영적 상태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